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취미농사꾼의 놀이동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종이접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는 뭐 특별히 이름 붙여 놓은 것도 없이 만들었기 때문에 그냥 나룻배라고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럼 나룻배라고 이름을 짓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배는 어, 앞뒤로 막힌 부분이 있고 이 배는 어, 한쪽만 막혀 있습니다. 자, 이 배를 만들기 위해서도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합니다. 색종이를 이쪽 선과 이쪽 선이 마주칠 수 있도록 반 접어줍니다. 돌려놓고 <clears throat> 같은 요령으로 반 접어줍니다. 자, 되셨으면 자, 돌려놓고 자, 자, 이런 방향입니다. 돌려놓고 이 중심선을 축으로 해서 어, 삼각접기로 반 접어줍니다. 자, 끝을 맞추고 이쪽 끝 맞추고 양 끝이 뾰족하게 맞을 수 있도록 접어줍니다. 자, 돌려놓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접어줍니다. 자, 일단 기초공사가 끝났습니다. 자, 펼쳐보겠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이 부분은 안으로 가고 지금 이 부분은 밖으로 될 부분입니다. 아, 일단 아, 이 끝과 가운데 중심점이 맞을 수 있도록 접어줍니다. 돌아가면서 마찬가지로 접어줍니다.
자, 여기까지 예, 다 되셨나요? 그러면 이 부분을 다시 펴서 이 선과 마주칠 수 있도록 한번 금을 내줍니다. 금을 내준 다음에 펼쳐서 다시 접어줍니다. 자, 돌려놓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어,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고 다시 펼쳐서 다시 접어 놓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접어졌던 부분들이 양방향으로 가게 해서 어, 반 접어줍니다. 자, 돌려놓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어, 이걸 이렇게 접어줘야 되는데 어, 그냥 접다 보면 이 부분이 튀어나옵니다. 그러니까 안 튀어나오게 하기 위해서 이 끝부분을 살짝 이쪽이나 뭐 이쪽을 눌러주고 살짝 해서 한 가운데쯤 맞았다 싶을 때 자리를 잡아주고 그 다음에 양쪽을 맞춰서 접어줍니다. 자, 뒤집어 놓고 같은 요령으로 접어줍니다. 펼쳐 보겠습니다. 자, 이런 형태로 됩니다. 자, 다시 접어서 원위치합니다. 자, 다음 단계는 지금 보는 것과 같이 이쪽으로 이렇게 접어진 에, 금이 보이죠? 자, 요걸 이용해서 그 부분을 기준으로 접어줍니다. 자, 마찬가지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 중간에 이 점에다가 이 끝부분과 일치할 수 있도록 일직선으로 될 수 있도록 접어줍니다. 중간 부분과 끝부분을 뾰족하게 잘 맞춰주고, 자, 접어줍니다. 반대쪽 마찬가지로 접어줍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나요? 음, 되셨으면 뒤집어 놓습니다. 자, 금대로 한번 접어주고 반대쪽도 금대로 한번 접어주고 중간에 맞춰서 뾰족한 부분이 될 수 있도록 끝에 중간을 맞추고, 자, 끝부분도 요 끝이 뾰족할 수 있도록 끝에 잘 맞춰서 접어줍니다. 마찬가지로, 어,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접어줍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지금, 아, 요런 형태로 됩니다. 이런 형태로 되는데, 다음 차례로는 이 뾰족한 부분, 아래쪽으로 향한 뾰족한 부분을 위로 세워서 이 윗선에 맞춰 가지고 접어줍니다. 자, 됐습니다. 자, 됐으면 돌려놓고 반대쪽 마찬가지로 접어줍니다. 세워서 끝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자, 이제 종이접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펼치기만 하면 되는데, 여기 잘못 펼치면 찢어지는 수가 있습니다. 조금 어려울 수가 있는데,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세워서, 요렇게 세워서 보면 요렇게 하나, 둘, 요렇게 갈라진 부분이 보입니다. 그러면 손가락을 하나 깊이 넣고 밑을 받친 다음에 그대로 뒤집어 줍니다. 자, 이렇게 세워놓고, 자, 이런 상태로 펼쳐놓고 뒤집어 줍니다. 이 끝부분을 잡고 하는 게 좋습니다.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반대쪽을 마찬가지 요령으로 뒤집어 줍니다. 자, 한쪽 배의 한쪽 면이 완성됐습니다. 자, 이번엔 반대쪽 면을 만들어 줍니다. 자, 여기 벌려진 부분을 잡고 똑같은 여기 잡고 눌러서 세워줍니다. 그 다음엔 따라가면서 세워주면 쉽게 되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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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그러면 이 선을 조금 잡아서 배가 좀 모양을 잡을 수, 모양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이 부분을 접어줍니다. 자, 반대쪽 마찬가지 이쪽도 이렇게 살짝 살짝 접어서, 어, 모양을 잡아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펴주면 일단 자, 배가, 아, 완성됐습니다. 자, 이대로 뭐 배가 되긴 됐는데 어딘가 허전하지 않습니까? 자, 다음에 요 뾰족한 부분을, 이 부분을 잡고 세워줍니다. 세워주면, 세워준 다음에 자, 살짝 눌러주면 아까 접었던 금이 나옵니다. 자, 여기 있죠? 어, 금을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 요쪽과 요쪽에 금이 살짝 나 있거든요. 그 금을 따라서 어, 이렇게 접어서 배가 각이 딱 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래야 모양이 보기 좋거든요. 자, 한번 세워놔 보겠습니다. 자, 이제 지금 또 아까보다는 조금 업그레이드 된 배가 완성됐습니다. 자, 여기서 또 한 단계 더 할 수가 있는데, 그거는 반대쪽을 마찬가지로 세워주는 겁니다. 자, 여기를 세워서, 자, 지붕을 만들어 줍니다. 여기도 다시 눌러주면 딱 되거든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금대로 살짝 이쪽도 반대쪽도 금대로 살짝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펼쳐주면 음, 자, 이런 형태가 됩니다. 자, 드디어 배가 완성됐습니다. 자, 위에서 볼 때는 이런 이렇게 생겼고, 옆으로 돌리면 배가 이런 형태가 됩니다. 자, 바닥 쪽은 이렇게 생겼고요. 아, 실제로 물에 띄워도 잘 뜨고 한참 동안 잘 버팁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